좀 뜬금없는 얘기지만 그냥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나는 도대체 누구일까 하는, 인간? 사람? 이름은 유주원, 개명하기 전 이름은 유병옥, 유튜브 이름은 유령, 나이 33살, 만으로는 31살. 이게 정말 나인 걸까? 오, 나 맞지. 정말 뻔하게도 이게 내가 맞지. 맞긴 맞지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가끔 도대체 내가 누구일까? 이런 생각이 들곤 하는데, 이게 가만 생각해보니까 나는 내 모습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 그런 의문이 드는 것 같은 느낌도 들더라고. 물론 거울로 볼 수는 있지. 그리고 이렇게 영상으로 찍거나 혹은 사진 같은 거 찍으면 그때도 내 모습을 볼 수가 있지. 하지만 그래도 뭔가 서로 소통을 해가면서 그 사람의 정체를 느끼면서 알아가는 것과 그냥 단순하게 단순하게 뭔가 기록해놓고서 그걸 관찰하는 느낌으로 보는 건 약간 다른 게 있단 말이야. 물론 그렇게 봐도 그 사람을 다 알 수가 없긴 한데, 근데 알고 모르고 있단 걸 말하기보다 그 뭔가 살아있는 생명체, 그 생명을 느끼는 약간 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. 그래가지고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나의 생명을 내가 느끼기가 이게 참 어려운 것 같다 이거지. 어떻게 보면 뭔가 나의 존재를 못 느끼는 것 같다고 하면 좋으려나. 그래가지고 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좀 SNS 같은 걸 좋아했던 것 같아. 막 그렇게 뭔가를 남기면서 나의 존재를 좀 느끼고 싶었던 느낌이었던 거지. 물론 지금 이거 하고 자빠진 거는 이건 그냥 저주에 걸려서 하고 있는 거고, 그 옛날에 한창 순수하게 SNS 했을 때 그때를 가만 돌이켜보면 뭔가 좀 그런 부분과 연관돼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겠다 이거지. 내가 도대체 누군지. 아니, 그거보다는 내가 살아있기는 한 건지. 이거 지금 살아있는 거 맞아? 나 살아있는 거 맞냐고. 맞겠지. 근데 타인을 볼 때 마냥 그런 느낌의 임팩트가 실체적으로 잘 느껴지지가 않는다고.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하면 느낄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니까 뭔가 이번에 좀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. 그 먹고 살기 위해 산다고들 하잖아. 근데 어느 정도 그게 해결이 됐다면 그럼 그때부터는 내 존재를 느끼기 위해 사는 게 아닌가 하는. 그래가지고 종교에 빠지고 일에 빠지고 사랑에 빠지고, 그리고 더 디테일하게 분류하게 되면 기타 등등등등들이 있겠고, 거기에 단순 하나에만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개개인의 개성마다 좀 다양한 조합들이 있을 거 아니야. 사랑 50%, 일 50% 이런 식으로.
뭔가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게 진짜 그런 것 같기도 하더라고. 사는 이유의 정체가 뭔가 내 존재를 느끼기 위해서라. 그런 의미로 좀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뭔가 사는 이유를 잃어버려서 좀 소멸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든다면 그럼 그거는 이게 내 존재를 못 느껴서 그렇게 좀 될 수도 있는 것 같다 이거지. 혹은 뭔가 좀 너무 보잘것없게 느껴져가지고 자기 존재를 억지로 외면하려 한다던가 좀 이런 식으로 약간 은근히 맞아떨어지는 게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더라고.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정리가 되면 뭐해. 그래도 내가 누군지 모르겠는 걸. 난 도대체 누굴까? 뭐 유튜버 하니까 유튜버? 대리도 뛰니까 대리기사? 아니면 뭐 아직도 음악을 놓지 않았으니까 뭔가 좀 뮤지션 지망생? 아니면 그냥 철없는 한량 새끼? 도대체 난 누굴까? 뭐 종교적으로 들어가서 생각해보면 아니다, 이건 됐고. 근데 또 좀 이런 생각도 드는 것 같아. 내가 이름을 개명하려고 했을 때 그때 이미 결론을 좀 내놓은 것도 있거든. 그게 뭐냐면 모른다는 거야. 한마디로 그건 살아봐야 안다 이거지. 왜냐면 지금 내 이름에는 한자가 없거든. 근데 옛날 이름인 유병옥에는 한자가 있었지. 밝을 병에 구슬 옥. 대충 어떤 느낌인지 사이즈 나오잖아. 이름 뜻만 봐도. 근데 새로 이름 바꿀 때는 일부러 한자를 안 넣었다고. 왜냐면 뭐 예전에 개명 관련 얘기했을 때 말한 거지만 지금 뭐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사람들, 뭐 이름 뜻이 안 좋은 바람에 범죄 저질러서 감옥에 있는 거 아니라고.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내 이름의 뜻은 뭔가 좀 내가 죽을 때 완성되게 하고 싶은 그런 느낌으로. 그래서 한자를 일부러 안 넣은 게 있단 말이지. 그래서 내가 누구일까에 대한 부분과 이걸 좀 이어서 생각해 보면 이게 내가 누구인지도 어떻게 보면 인생이 다 끝나봐야 알 수 있는 것 같다 이거지. 아니 뭐 내가 누군지 정해졌다 쳐보자고. 그럼 또 뭐가 해결되는데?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게 반짝 인기를 얻은 연예인들이 나중에 인기가 식을 때 안 좋은 결말이 좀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. 왜냐하면 본인의 정체성은 누가 뭐래도 스타인데 근데 빛을 잃어버리면 더 이상 스타가 아니게 되니까. 그래가지고 뭔가 더 이상 존재의 이유를 좀 못 느끼게 되는 것도 있는 느낌인 거지. 그래가지고 가만 생각해보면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그냥 뒤질 때까지 궁금해하는 게 그게 더 유익한 것 같더라고. 뭐 그때 완성되는 거지 뭐 뒤질 때. 그런 의미로 답 나왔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기로 하자고. 아, 오늘은 뭔가 진짜 개뻘글이었네.